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슈 이슈의 김재야.
이슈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슈맨. 예, 어, 지금 조정장인데 뭐 이슈 많이 갖고 왔습니까?
아, 어, 죄송해요.
아, 이런 식이면 곤란한데.
<laughs> 아, 지금 뭐- 뭔가 확실하게 드러나온 그런 게 없어서 대부분 지금 비트코인의 조정과 함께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의 최종 승인을 기다리고 계실 텐데, 뭐 그냥 뭐 거의 관련된 얘기만 좀 찔끔찔끔 나오는 지금 상황이라서 제가 뭐라고 좀 자신 있게 들고 있는 그런 건 사실 없었습니다.
예, 음, 어, 이 장을 분위기를 확 반전시킬 만한 뭔가 이슈 폭탄을 갖고 왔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근데 이걸 제가 <laughs> 만들 수는 없는 거니까요.
네네.
그래도 제일 좀, 어, 개인적으로 좀 이거는 봐야겠다는 소식들을 들고 왔으니까요. 네, 이 부분을 약간 좀 대처를 해주시죠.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어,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금 리플이죠? 그 최근에 이제 그 스테이블 코인의 개발 산업에 지금 가속도를 내고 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음, 아, 예, 예.
어, 참고로 이제, 어, 리플 같은 경우에는 올해 말 기준으로 해서 미국 달러랑 뭐 다른 스테이블 코인들처럼 국채나 뭐 부동산들과 연- 연동되는 스테이블 코인 출시 예정이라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올해 사월에.
어, 그렇죠.
네, 그렇게 해서 지금 어, 디지털 자산 플랫폼인 스탠다드 커스터디라는 업체를 인수를 완료를 했습니다.
음, 어제 저녁에 나왔던 뉴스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래서 이제 어, 스테이블 코인과 엑스알피, 뭐 리플이죠. 리플의 코인 엑스알피 모두 결제 서비스에 사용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 작년 오월에 메타코라는 또 스- 수탁 플랫폼이 있었습니다.
음, 네.
네, 그 인수 이후에 또 두 번째로 큰 규모라고 하는데, 어, 사실 어, 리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원래는 이제 그 어떻게 보면 스테이블 코인과 좀 맞서기 위해서 나왔다는 그런 존재라고 좀 평가가 되지 않습니까?
어, 지금 뭐 한때 저 뉴스 나오고 난 뒤에 유에스디티를 좀 공격하는 예, 그런 부분들도 좀 나오긴 했는데 또 이 부분들 나오고 사실 또 오늘 또 기사에 보면은 이 스테이블 코인 이제 I'm ready가 떴더라고.
네네. 네네네. 네.
유월 달에 원래 출시하는 거에 대한 얘기를 했었는데 어, 그런 부분들과 보면 사실 지금 리, 리플이 예전에 그냥 송금 결제 관련돼 있는 부분들로 포지션에서 이제 수탁과 스테이블 코인들 해서 알더블유에이 이쪽 영역으로 지금 확장을 계속하고 있고
아, 아, 네네. 네네. 네. 네. 네네네. 확장을 하고 있는, 예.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리플 쪽이 좀 굉장히 영리하고 좀 탄탄하게 좀 준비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긴 합니다. 네.
어, 뭔가 전략하에 움직이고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어, 지금 우리가 뭐 알더블유에이 하면은 블랙록에 얼마 전에 그
그렇죠.
비들.
어, 비들, 비들 할 때 온도하고 뭐 이렇게 연결돼서 하는 것처럼 사실 알더블유에이 쪽에서 리플 가지고 뭔가 하기에는 약간 이게 예, 안 맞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위해서 여러 프로젝트들에 대한 투자와 또 매수 뭐 이런 뭐 엠앤에이 뭐 이런 비슷한 작업들을 지금 계속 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죠.
네네. 네. 태생 자체가 성격이, 예. 네네.
어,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어, 우리가 생각했던 거하고 이전하고 좀 다른 느낌의 리플의 예, 물 수면 아래에 있던 게 올라올 때는 약간 다른 느낌으로 나타나지 않겠는가.
그렇죠. 네. 네네네. 맞아요. 사실 그, 그 당시에는 이제 처음 리플 나왔을 때나 지금까지 보면은 은행 송금에 지금 모두 은행을 대신해 이제 송금 서비스에 모든 초점이 맞춰졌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이제 다른 영역까지 이제 확대해 가는 것을 보면은 홀더 입장에서는 좀 기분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음, 음,
하지만은 이것도 이제 어 가장 큰 이제 좀 잡고 있는 모래주머니인 그 에스이씨와 소송이 좀 마무리가 좀 잘 되었으면은 예, 더 훨씬 날아갔을 텐데 그 부분이 빨리 좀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 뭐, 차트적으로 보면 뭐, 제 시황 방송 때마다 계속 계속 체크는 해드리고 있는데, 어, 월봉이나 주봉에서는 사실 이전에 큰 하락, 고점 이후 나온 하락 추세가 사실 다 끝났거든요.
네. 네. 네네.
그럼 일봉만 조금 남겨놓은 구간을 얼마 안 남겨놓은 상태라서 지금부터라도 리플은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 생각은 합니다.
음, 네. 네.
가격적으로는 그래요.
네. 그리고 뭐, 어, 이거 외에 또 소식이 있습니다. 이제 한국 분들도 지금 리플 홀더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걸로 알, 알고 있는데, 리플 사업 중에서는 이제 엑스알피 레저라는 그 상품이 있습니다.
네, 네네,
엑스알피엘이라는 이 그 프로젝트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한국, 한국이랑 일본을 위한 이제 펀드를 조성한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네네.
저도 그래서 이 부분이 좀 관심 있어서 좀 자세히 들여다보긴 했는데, 이게 근데 사실, 어, 원래 이제 일본 같은 경우에는 리플과 굉장히 인연이 깊죠.
그렇죠.
에스비아이 홀딩스와 이제 합작을 해서 리플,
일본 내 뭐 은행들의 한 팔십 퍼센트하고 연결돼 있다던데.
네, 네, 어, 그것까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네, 일본과 굉장히 연관이 깊고 사업적으로 실제로 그래서 이제 뭐 리플 아시아 뭐 이런 그 에스비아이 리플 아시아라는 이제 그 어, 연합도 이제 만들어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어, 네, 네,
어쨌든 그 한국이랑 일본을 위한 펀드를 조성한다는 기사를 제가 자- 찾아봤는데 뭐 그렇게 자세하게 나온 건 사실 없습니다.
음,
근데 이제 어떤 설명을 한 걸 제가 봤는데 이천이십이 년이죠.
네,
이월 달, 이 년 전 이제 삼월, 삼월에 있는 자료를 보면은 거기에 나와 있습니다.
음,
이제 십억 개의 엑스알피 규모를 그 엑스알피엘 개발자들에게 재정적이고 기술적인 지원을 제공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 이 년 전에 이 어떤 그 약속을 지금 와서 좀 다시 이제 리마인드한 그런 기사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막상 좀 까고 보면은 그렇게 큰 이슈가, 이슈가 될 만한 것 같지는 않는 것 같다.
음, 음,
예, 개인적으로 이렇게 결론 내려봅니다. 근데 이제 십억, 어, 리플이라 그러면 또 육천칠백억 정도 규모가 좀 상당하기 때문에, 근데 이게 어, 한국이, 한국이라고 언급은 했는데 한국과 일본 위에서 어떻게 쓰여지겠다는 이런 자세한 구체적인 게 나와 있지가 않아서 또, 또 중요도를 따진다 보면 이제 어떤 비즈니스 관계상 일본 쪽이 좀 더 기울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좀 더 제가 좀 나중에 뭐가 더 나오면 더 파볼 생각입니다.
네, 네, 그렇죠.
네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렇게 막 떠들썩한 막 그런 건 아닌 것 같다는 결론.
그러면은 도지, 도지파드에서 리플 마더, 리플 마더가 되는 겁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어, 네.
알겠습니다.
어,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 부분도 좀 중요합니다. 그 블랙록과 시타델이 연합을 해서 텍사스 증권거래소 설립을 추진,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네네,
지금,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시는 게 이제 그 뉴욕의 증권거래소죠.
네,
이거를 대항, 대항이라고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뭐 다른 뭐 대처나 아니면은 뭐, 뭐, 뭐 플랜 B가 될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이 지금 올해 말에 에스이씨에 신청을 하고 그리고 내년 이천이십오 년에 운영 시작을 목표로 해서 이천이십육 년에 첫 상장을 목표로 한다는 이 기사 내용입니다.
음, 네,
이, 근데 여기가 지금 텍사스라는 곳이 중요한데요.
네,
지금 캘리포니아든 다른 뭐 실리콘밸리, 테-, 캘리포니아에 있는 실리콘밸리 어떤 그 스타트업 기업들도 어떤 그 뭐 세금이든 이런 이슈들 때문에 그리고 어떤 규제 이런 부분도 있겠죠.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텍사스 쪽으로 좀 이전을 많이 하고 있는 추세라고 해요.
어, 예,
그 대표적인 걸로 지금, 어, 테슬라죠.
네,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도 지금 최근에 기사가 나왔어요. 텍사스 쪽으로 지금 법인을 이전하고 있는 거를 고려하고 있다.
음,
이런 기사를 보면은 아무래도 지금 제이의 금융시장의 중심지로 텍사스 쪽을 사람, 지금 뭐 많은 빅테크나 아니면은 이쪽 연계가 된 부-, 사람들이 텍사스 쪽을 좀 노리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좀 추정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일단은 전반적으로는 일단 큰 물줄기가 기존에 이제 어, 실리콘밸리와 뉴욕 쪽에서 예, 어, 텍사스 쪽으로 옮겨가는 거는 맞는 것 같고, 그리고 사실 블랙록과 시타델은 거의 뭐 암막이 암, 이 배경 어, 그림자라고 해야 되나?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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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세력의 끝판왕 같은 그런 느낌이죠.
뭐 그런 느낌이긴 해요.
예.
근데 뭐 꼭 그렇진 않은데 어, 어쨌든 이 둘의 합작이 되는 증권거래소가 설립이 되면은 기존의 증권거래소하고 분명히 충돌이 생길 여지가 있을 겁니다.
네네. 네.
브로커로서.
네.
그러면은 사실 핵심되는 무기가 있어야 돼요. 로빈후드 거래소, 로빈 거래소가 암호화폐하고 증권하고 같이 융합한 형태로 해서 시장에 개인화돼 있는 정부를, 그 부분으로 해서 시장에 안착을 했듯이 뭐 우리나라의 증권사들하고는 좀 틀리게 미국 쪽의 증권사, 네, 일종 브로커죠.
네네. 네. 네네.
예, 여기에는 각자 나름의 경쟁력 있는 상품 구성이나 이런 비즈니스 모델이 좀 필요한 부분들이 있다고 보거든요.
네. 네네네.
예, 그런 측면에서 보면 사실 블랙록이 지금 강력하게 밀고 나가고 있는 거, 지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서부터 암호화폐 관련돼 있는 뭐 이티에프 상품들과 함께 어, 이거는 일반 증시 거래되는 부분이니까 뭐 지금 현재 블랙록에서 준비되고 있는 게, 어, 하고 있는 게 비들, 그러니까 알더블유에이, 미, 예, 그렇죠.
네. 네네. 토큰화 펀드. 네네.
뭐 그런 부분들에 특화되어 있는 부분들, 좀 더 장점, 자기들이 그걸 직접 주도하고 있으니까 사실 이 부분들을 마음껏 풀어갈 수 있는 그래서 플랫폼이 필요한 부분일 거라고 보는 거예요.
네네. 여, 여지가 생, 네네. 네, 정리를 하자 그러면 이게 지금 똑같은 증권거래소라고 해도 지금 기존 전통적인 뉴욕 증권거래소를 맞선다기보다는 맞서기 위해서는 뭔가 차별화된 점이 필요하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블랙록, 블랙록이 이 새로운 증권거래소를 설립을 해서 본인들이 밀고 있는, 그리고 본인들이 자시 지금 가장 주도권을 갖고 있는 예를 들어 알더블유에이 같은 그런 토큰화 펀드 쪽에 좀 많이 좀 신경을 쓸 것으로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음. 네, 요런 부분들 흐름들을 보면 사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되는 과정 그 전에부터 이제 그 미 퇴직연금이 이제 실제로 암호화폐를 그 운용 자금에 포함시킬 수 있는 법, 법이 이제 개, 이제 개정되고 난 뒤에부터 꾸준히 흘러오던 이 큰 흐름이 이제 사실 이제 꽃을 피워나가는 형태로 가는데, 이게 이전에 암호화폐만 보던 사람들의 시장 논리하고는 이게 아 이게 격이 좀 달라지고 있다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네. 네네. 네. 네네. 네. 그렇죠. 네.
비즈니스의 큰 틀 자체가 우리가 이제 암호화폐 하면 그냥 비트코인 거래하고 이더리움 거래하고 이런 류 암호화폐 알트코인 거래하고 이 정도 시장에서의 관점과 뭐 코인을 뭐 결제 활용한다 요런 정도의 레벨에서 지금은 이게 갑자기
네네. 그게 큰 그림의 정도가 다르다는 거죠.
그렇죠, 확 커져 버린 거예요.
네. 네네.
근데 이게 시- 어, 이게 현실화되는 부분들이 현실성이 있어 보이고 그걸 주도하는 주도 세력들이 보면
설계하는 능력 또한 대단한 거고요. 예. 실제로 현실화된 것도 있고요. 이티에프 같이.
그렇죠. 어, 그렇게 되면 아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이전의 암호화폐 시장하고는 좀 레벨이 달라지겠구나.
예. 네.
예, 이제 이렇게 생각하고 접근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 이제는 단순히 이제 예, 그렇죠.
네. 투기적인 대상이 될 수, 예.
매매하고 뭐 이런 투자에 대한 관점에서 사실 이게 비즈니스가 되면 사업이 되거든요.
네네.
그러면 예전에 인터넷이 초기에 나왔을 때 어떻게 쓸지 모르고 했다가 이게 실제로 인터넷 기업들이 많이 생겨나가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쓰게 되듯이 이 단계로 진입하는 게 인터넷이 처음에 나왔을 때보다 속도감이 훨씬 더 빠른 것 같다.
네.
블록체인이. 뭐 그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어 이거 이 부분 좀 중요하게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계획표도 보면은 내년은 운영 시작을 목표로 한다고 하니까 이게 이게 후딱 지나가거든 정말로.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블랙록과 시타델이 연합해서 만들 수 있는 상품들이나 아니면 이쪽들이 주목하고 있는 분야가 무엇인지를 어, 지금부터라도 좀 체크를 해볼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음. 어, 여기서 알트코인 이티에프 나오면은 미치겠는데요.
네, 난리가 나는 거죠, 진짜로.
그렇죠.
예. 네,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겠고요. 예, 그럼 마지막 어, 뉴스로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어, 개미분들이 좀 많이 뿔이 나셨죠? 네, 금투세 폐지를 청원, 금투세를 폐지하라는 청원이 지금 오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아, 그렇죠.
네, 저도 지금 커뮤니티 측에서 지금 빨리 같이 우리 힘을 합치자 이런 어, 그런 메시지를 많이 받았는데요.
네, 네.
어, 이게 지금 금투세뿐만 아니라 지금 그러니까 저희 같은 코인을 하는 사람들한테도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그런 부분인 거잖아요.
어, 직접적으로 현재는 이제 주식 하시는 분들한테,
직접적이진 않지만은 간접적이면서 직접적이라고 할 수 있죠.
예, 그렇죠.
약간 좀 애매할 수 있는데.
그거 주식 쪽에서 저게 되고 나면 그 주먹이 그 다음에는 코인 쪽에 당연히, 당연히 들어오는 부분들이라서 이 부분은 이제 주목해서 예, 적극적으로 의견을 개진할 필요가 있다고 보긴 해요.
그렇죠. 당연하죠. 예. 네. 그렇죠. 금투세 쪽에서 지금 항목이 코인이 없다고 해서 우리가 지금 마냥 이렇게 볼 수는 없는 것이고요.
음, 네,
사실은 저 지난 사월에 코인 과세에 대한 유예를 청원하는 게 통과가 됐었습니다.
네, 네,
근데 그 당시 이제 국회 임기가 만료되면서 이게 자동으로 폐기된, 폐기된 그런, 어, 청원이거든요. 그래서 그 이어서 이제 거기 이어서 금투세 폐지 청원이 오만 명 이제 돌파함으로써 이제 다 이제 정식으로 이제 좀 검토에 들어갈 건데, 이 부분이 이제 사실 또 연관되어서 생각할 법이 저희가 이제 칠월 달에 이제 시행 예정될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이랑도 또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음, 그렇죠.
그와 관련해서 좀 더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은 저희 코인 과세 부분에서 이게 좀, 좀 가혹하긴 합니다.
음,
이백오십, 그러니까 뭐 간단하게 얘기해서 이백오십만을 제외하고 이십이 퍼센트를 과세를 한다는 그런 내용도 포함되어 있을 거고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어저껜가 그저껜가 엔에프티 가이, 가이드라인이 나왔습니다.
아, 그렇죠.
이 부분도 좀, 좀, 어, 홀더분들도 많이 가지고 있으실 텐데, 이, 간단히 정리하자 그러면은 대규모로 발행을 하던가 아니면은 이 엔에프티가 뭐 지금은 콜렉터의 입장으로 있을 수도 있지만은 다른 가상자산과 활용하거나 교환될 가능성이 있다, 있다고 한다면은 전부 다 가상자산으로 좀 취급을 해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네,
근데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백화점도 그렇고 지금 대기업들도 엔에프티를 발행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 부분이 어떤 금전적인 부분과 연관된다 그러면은 무조건 그 기업들도 가상자산 사업자를 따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렇죠.
그렇게 된다 그러면 굉장히 좀 활동되는 범위가 좁아지겠죠.
그렇죠.
그리고 나는 지금 그냥 단순하게 어, 수집적인 목적으로 이렇게 엔에프티를 보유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다른 방향으로 해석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여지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다 포함해가지고 지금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이 칠월 달에 시행될 예정이니 이 부분도 좀 주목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제가 이거는 시간 나면은 다시 정리를 해드릴 텐데, 네.
네.
이 정도가 좀 있구나, 정, 예, 이렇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하여튼 이거는 여러 가지 복잡한 사안들이 포함이 돼 있고 사실 비즈니스를 국내에서 비즈니스 암호화폐 관련돼서 비즈니스를 펼치기가 사실 힘들었던 가장 큰 이유가 가상자산을 활용을 하는 거에 대해서 금지를 시켜놔 버렸어요.
네. 네네.
그죠?
그 활동 범위가 굉장히 좁죠.
네.
그래서, 예.
그래서 그냥 개인 간의 거래, 거래로만 한정을, 그렇죠.
일차원적인, 네.
그것만을 위한 사업자만 허가되고, 그걸 보관하는 지갑의 사업자만 허가되고, 이런 식으로만 아주 최소한의 경우만 열어두고 모든 걸 다 금지시켜버리고, 이런 부분들이 사실 우리나라 암호화폐 시장이 커져나가는데 좀, 좀, 그렇죠.
네네. 네네. 방해물 같은 게 됐었죠. 예.
정상적으로 발전하는데 상당히 큰 문제를 일으킨 부분들이 있거든요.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어느 정도 이해는 하긴 해요. 왜냐하면 이제 그 열풍을 떠나서 광풍이 불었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코인 시장에.
음,
근데 거기를 이제 전통적인 시장을 추구하는 그 금융 당국에서 분명히 이제 좋게 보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전반적으로 일단 코인과 연관된다 그러면은 약간 좀 투자라는 개념보다 아직까지는 약간 좀 도박이냐 아니면 투기 같은 그런 개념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눈치를 보지 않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어, 이, 음.
네.
저는 그런 부분들을 만약에 그런, 그런 요소로서의 문제였다면은 사실 거래소의 사업자에 대한 이제 규정을 좀 더 명확하게만 진행을 시켜주고 자산들을 어느 정도 이제 유보금들하고 이런 부분들을 좀 더 크게 잡을 수 있게끔 해서 거래소들을 통폐합할 수 있게끔 길을 열어주는 형식이 됐으면 사실 한 이 년 전에 이미 그런 시스템들은 다 갖춰졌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안 했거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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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안 한 부분들이 있어서 비즈니스가 사실 이거를 정책을 하는 존재들이 어, 그분들이 일단 이쪽을 잘 모른다는 게 가장 컸어요.
그런 부분에서 좀 아쉬운 점이 많긴 해요. 네네. 네네.
예, 뭐 얘기를 하거나 공청회를 가보면 일단 그거를 하는 실무진들은 이제 이해를 하는데 그걸 결정하는 존재들은 그 내용을 잘 모르는 거예요. 뭐 이런 부분들에 서로 상충되는 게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지금 가상자산 관련돼 있는 현황의 스탠스의 한계라고 보는 부분인데 이게 결국에는 금투세 나오면은 결국엔 해외 쪽으로 투자 얘기가 나오거든요.
바라보는 뭐 스탠스라고 볼 수 있죠. 네. 그렇죠, 그렇죠.
암호화폐도 그러면은 더 쉽잖아요, 이거는.
그렇죠. 예.
이거는 해외가 주식보다 더 쉬운 레벨이라서, 예, 이런 부분들에 대한 규정들이, 예, 무조건 억압적으로만 접근을 하면은 이게 오히려 비즈니스로 발전하기 사실 힘들어지고 자금 유출만 더 심해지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하긴 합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금투세를 포함해서 코인 과세에 대한 부분에선 지금 어, 대부분의 이제 시장 참여자들 분들 같은 경우에는 불만이 상당히 많죠.
그렇죠.
그리고 또 이제 또 코인 부분에 대한 또 차별도 좀 있다고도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좀 어떻게 좀 제, 자, 다시 한번 제대로 다뤄져 가지고 최대한 많은 분들이 그리고 저, 저희를 포함해 가지고 만족할 만한 어떤 그런 법령이 좀 어, 제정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네.
뭐 저희가 무슨 뭐 탈세를 하겠다는 그런 게 아니고 <laughs> 이 부분 좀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 왜냐하면은 이, 이게 지금 우리가 봤을 때는 이득을 보는 집단보다 손해를 보는 집단들이 훨씬 더 많고 넓게 퍼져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렇죠.
네, 좀 잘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서로 좀, 이, 좀 균형을 좀 잘 맞춰줬으면 좋겠어요.
이런, 이런, 이런 거는 솔직히 정치적인 사안을 그냥 떠나가지고 좀 이성적으로 좀 판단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이건 정당을 떠나서 그 부분은 좀 정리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세 가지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예.
네,
오늘 이슈 이슈, 뭐, 리플, 스테이블 코인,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는 이제 유월 달에 사실 런칭한다고 했으니까, 런칭 계획이라고 했었거든요.
네. 어, 아니, 올해 말에 런칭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그, 우리 빵 형님이, 빵 형님이 빠르면 유월 달에 <laughs> 런칭, 유월 달에 런칭한다고 해서, 예, 유월 달에 리플이 그동안 힘을 너무 못 쓰고 있으니까, 예, 좀, 이 홀더분들한테 이렇게 좀 어필도 좀 하고, 그래서 가격적으로도 좀 이렇게 움직여줘야지 사실 이 비즈니스가 영속적으로 이어가는데 도움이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하반기라고 했으니까. 네네. 네. 아, 빠르면 유월 달에, 네네. 네.
가격 좀 올리라고, 가격 좀 올려줘.
한 가지 더, 예. 한 가지 더 좀 제 사견은 드리자면은, 리플이 스테이블 코인 사업에 진출하겠다는 것은 뭐, 다른 여타 코인들, 아, 우리도 에이아이 쪽으로 갈 거라는 그런 것보다 훨씬 더 큰, 예, 큰 그림이니까 좀 주목을 하셨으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큰 그림이라고 봅니다.
네.
예, 뭐 그러고 두 번째 뭐 블랙록 시타델 뭐 증권거래소 여기도 이 전체 이게 첫 번째 얘기하고도 이어지는 걸로 봐요.
네.
이게 이 큰 그림을 그리는 뭔가가 있는 것 같다.
네.
암호화폐의 비즈니스를 확장시켜 나가고 하는 부분에서 큰 그림에 뭔가 물밑 작업들이 진행되고 있는 것 같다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고, 세 번째 금투세는 이게 지금 거의 몇 달을 지금 이 관련해 갖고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네, 네.
이게 이제 연말까지 이제 사실 이게 폐지되지 않는 바에는 얘기가 계속 나올 거라고 봐요. 예, 뭐 이런 부분들에서 뭐 좀 정리가 잘 됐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오늘 세 가지 내용들은 단, 지금 단순한 가격적인 부분들을 떠나서 올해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중요한 자, 이슈들 세 개가 다 그런 역할인 것 같으니까 조금 오늘 내용들 조금 잘 체크를 해보시고 유사 관련돼 있는 뉴스들 나오면 흥미롭게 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와, 오늘도 좋은 내용으로 준비 잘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저희들은 또 다음 주에, 예, 다음 주에는 예, 좀 장이 올라오겠죠?
네. 아, 그, 그, 오늘이, 게- 아, 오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힘 좀 써보세요.
예.
아, 역시.
네.
예, 뭐, 저희들,
궁금하시면 오늘 오후 시황, 예. 예.
예, 오늘 오시황 잘 보시고요.
네네.
예, 저희들은 다음 주에 또 이슈 이슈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